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늘도 팔굽혀펴기에 대한 설명 영상이에요. 오늘은 제가 한 세트를 일단 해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한 50개 정도를 할 건데 50개 하면서 그 49개째, 50개째 어떤 동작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동영상을 이제 짜집기를 해서 제가 호흡을 고른다고 1분 정도 쉬었습니다. 1분 정도 쉬고 지금 이렇게 들어갔는데, 처음에 제가 인지된 거는 0개부터 30개째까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38개째쯤에 잠깐 한 템포 쉰 것 같거든요. 쉴 때 엎드려 놓은 상태에서 이런 포지션에서 쉬어야지, 이런 포지션에서 힘을 빼고 있는 이 행위는 가슴 운동을 하고 있는 형태의 훈련이 아닌 거잖아요. 이걸 걸어 놓고 쉬어야 되는데, 쉬어도 보통은 엎드린 상태에서 팔굽혀펴기를 했다가 올라오면서 이런 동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는 상체만 올리는, 허리는 내려놓고 있는 동작이 만들어져요. 방금과 같은 동작은 누구나 조금 엉성하고 잘못된 동작이라고 인지를 하지만 아주 미세하게 들어오는 그 정도의 느낌 또한 잘못된 거라니까요. 내려갔다가 엉덩이를 이렇게 치는 거는 당연히 잘못됐다 생각하고, 상체만 올라오는 이것도 당연히 잘못됐다 생각되지만 아주 미세하게 엉덩이만 살짝 이렇게 치는 행위도 가슴에 걸리는 부하, 자극을 날려 먹는다고요. 내 몸의 튕김을 통해서. 그리고 내려갔다가 팔굽혀펴기, 팔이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이 팔꿈치 치는 동작도 지금 이것도 당연히 잘못됐다 생각하지만 이것도 잘못됐어요. 이것도 살짝 도는 거잖아요. 아주 살짝 도는 동안 풀려버린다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 팔꿈치 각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능력인 겁니다. 왜 오늘은 제가 50개 하는 영상을 이제 보면서 그걸 뭐 빨리 감기를 하지도 않고 그대로 한번 올려볼게요. 그걸 보는 동안 한번 느껴보세요. 저는 쉽게 50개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저한테도 50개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운동을 들어갈 때 이런 동작들이 중요하다 뭐 얘기를 하는 게 급박한 상황, 긴박한 상황, 힘이 좀 빠져 있는 상황에서 뭔가 표현해내는, 구현해내는 동작 틀어짐이 일어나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 세트 하는 걸 그대로 이제 녹여본 겁니다. 팔굽혀펴기 50개를 뭐, 그럼 뭐 잘한다 못한다는 논하기가 좀 어렵고, 50개 하는 정도는 그 50개를 자주 안 합니다. 항상 다 털려놓고 인클라인 한 5세트, 7세트, 플랫 5세트, 7세트 하고 뭐 덤벨 프레스 하고 플라이 하고 딥스 하고, 그러고 힘이 남았을 때 푸시업을 잠깐 스미스 머신에서 경사각 살짝 올려놓고 하거든요. 그때도 한 초반에는 한 20개 정도 하고 마지막에 들어올 때는 20개를 하지 않아요. 잘. 한 10개, 한 12개 만에 털리니까 한 세트가 가슴이. 그래서 그렇게 내가 가슴이 털리는 각도대로 훈련을 하는데 팔굽혀펴기는 90도로 만들어 놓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90도로 만들어 놓는데 이거 다들 대부분 잘못됐다고 얘기할 겁니다. 근데 이게 90도가 왜 90도로 만들어내야 되냐면 흉추부가 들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내가 이걸 팔은 90도로 만들어 놓고 이 가슴을 하나 둘 읍 드니까 이 가슴에 pectoralis major 대흉근이 흉골병에 다 걸려 있고 쇄골의 안쪽 쇄골의 3분의 2 정도가 걸려 있는데 이 라인들을 다 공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중앙에 딱 기시되게 만드는 겁니다. 옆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결국 밑으로 내려와서 삼두근 이런 훈련 하게 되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약간의 narrow press, 가슴에 이제 다 걸리기 어려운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또 관리가 되면 괜찮겠지만, 저는 물론 됩니다. 근데 관리가 되면 되겠지만 이 전면 삼각근이 이렇게 회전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내릴 때 팔굽혀펴기를 하는데 삼두를 늘려놨다가 수축하기는 하나, 이 팔꿈치는 내 가슴에 가장 멀리 붙었다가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턱걸이도 마찬가지고 lat pulldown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정확하게 무조건 하고 최대 수축 지점에서는 팔꿈치가 멀어져야 된다가 아니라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느낌상 내 팔꿈치는 뒤로 이렇게 빠지는 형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멀어지는, 내 몸에서 멀어지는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가슴이 가장 많이 째질 수 있을 거고, 더 낮은 레벨의 분도 있을 거고 높은 레벨의 분도 있겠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어느 정도 레벨이 있는 동작 설명인 거고, 가장 팔굽혀펴기 할 때 문제시 되는 점은 상승모근의 단축일 것 같습니다. 내려가면서 이렇게 되는, 내려가면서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일어나는, 그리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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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 이게 없이 그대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 훈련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팔꿈치 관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내 척추부 라인이 흔들흔들 이 반동을 통해서 좀 더 수월하게 하진 않는지 체크하시고, 그렇게 해서 팔굽혀펴기를 좀 더 능수능란하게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굽혀펴기가 성인 남자 운동 좀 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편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테고요. 그래서 팔굽혀펴기를 헬스장에서 하진 않겠죠. 보통은 스미스 머신이나 뭐 벤치프레스에서 무게를 듭니다. 근데 마지막에 털어내는 동작 운동 중에 이제 바닥에 대놓고 내 몸을 움직이는 닫힌 사슬 운동 형태니까 훨씬 더 영향들을 많이 끼치게 되거든요. 대신 무게는 훨씬 더 내 몸이 가볍기 때문에 무게를 들기에는 대단한 여기 자극, 무게를 드는 자극을 느끼긴 어렵겠지만, 그렇게 닫힌 사슬 운동 형태로 하려면 위에 뭐 원판을 한 40kg 이렇게 꽂아놓고 이렇게 해야 좀 벤치프레스 보통 하는 무게처럼 영향을 끼치게 되겠죠. 그렇지만 마지막에 힘 빠졌을 때 용도로 팔굽혀펴기를 한 번씩 사용해 보시거나, 방금 제가 50개 했거든요. 두 번째 세트 때 50개 절대 못할 것 같아요. 많이 해봐야 한 35개, 세 번째는 뭐 한 30개, 네 번째는 한 25개, 다섯 번째 한 25개 정도가 다일 것 같습니다. 정자세로 하게 된다면. 그렇게 해서 한 5세트 만에 털어내는 겁니다. 그날 가슴은. 그리고 확보가 된 시간과 이제 체력을 다른 데 하체 쪽에 쏟아붓고 팔에 쏟아붓고 어깨 등에 쏟아붓는 거죠. 그렇게 한번 훈련을 해서 조금 더 회전율이 빠르게, 그리고 팔굽혀펴기를 하는데 가슴에만 들어가게, 가슴이 더 늘어났다가 들어올 수 있게 핸들링을 하는 걸 팔굽혀펴기를 통해서, 푸시업을 통해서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